아니, 여보세요? 계세요, 여러분? 아니, 버-, 방송 터졌었나요? 방송이 터졌나요? <laughs> 아니, 방송이 왜 터져? 어, 굉장히 당황했습니다. 어, 다행입니다. 어, 방송이 터졌어요. 죄송합니다. 아니, 왜 터졌지? 지금 방이 개덥거든요. 저 지금 땀이, 땀 뻘뻘 흘리고 있는데 인터넷이 갑자기 끊겼어요. 어, 죄송합니다. 어, 좀 이슈가 있었고. 자, 까비는 뭐야? 까비는 뭐야? 수님 너무 하시는 거 아닙니까? 자, 일단 저그팀 마지막 남아있는, 어, 알에스 선수가 판테온, 어, 판테온 확인이요. 자, 맵 선택을 했고, 일단 이어서 가보겠습니다. 오늘 실피어랑 범위는, 버미어는 버려졌네요. 아무 초이스를 못 받은 상태에서 오늘의 마지막 경기 판테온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잠깐만, 스타도 튕겼거든요? 스타 제접하겠습니다. 스타도 튕겼어요. 지금 제가 인터넷이 아예 끊겼어요. 왜 이러는 거지? 굉장히 당황했네요. 인터넷이 아예 끊겨버려가지고 지금 스타도 튕겼고, 다시 스타 들어가서 오늘 마지막 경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한 경기 남았는데 갑자기 이런 사고가 발생하다니 너무나도 당황스럽고요. 자, 일단 스타를 제가, 어, 다시 키고 있어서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죄송합니다. 자, 스타를 다시 키고 있어요. 스타를 다시 키고 <laughs> 어, 어, 튕겨서 죄송합니다. 동체 마지막 방 팔게요. 루저 일. 지금 팝니다. 방이 안 뜨는 게 아니라, 아, 몬스터님하고 생각해보니까 알에스님은 내가 이게 튕겼는지를 모르는구나. 죄송합니다. 튕겼어요. 잠깐만, 맵이 뭐지? 판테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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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판테온님의, 어, 여기 있다. 자, 스톰님 어서오세요. 토스 만쉐이 외쳐주고 있고, 토스 아직까지 마지막 희망이 남아있거든요. 과연 몬스터 선수가 마지막에, 어, 어떤 또 경기력으로 희망을 보여주실 수 있을지. 판테온, 그리고 여기 알에스. 자, 여기 일 킬. 자, 이렇게 줍니다. 아, 저, 아, 저, 제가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튕겼었어요. <laughs> 아이오님 어서 오시고요. 아, 화면이 까맣다고요? 왜 그러냐면은 엑셀 화면을 제가 띄워놔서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어. 자, 양 선수 입장했고요. 안녕하세요. 방 보이죠, 지금? 지금? 자, 자, 게임 화면 잘 보이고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종족 사 티어 종족 최강전 마지막 경기 알에스 대 몬스터, 몬스터 대 알에스 시작합니다. 테란팀은 아쉽게도 전멸을 해주면서 남아있는 어, 테란과, 아니, 저그와 프로토스로 이제 마지막 경기가 시작이 됩니다. 자, 알에스 선수가 출전을 못할까 제가 시작 전에 그 살짝 걱정을 했는데 몬스터 선수가 킥백에서 엔다이 선수를 잡아내면서 어, 출전을 결국에 대장카드까지 왔고, 맵은 판테온이에요. 몬스터 선수 킥백 경기력 깔끔했거든요. 과연 이번 경기에서도 그런 모습 보여줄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엔다이 선수와 마찬가지로 알에스 선수도 조별리그 성적이 굉장히 좋죠. 승률 일 등, 어, 칠십오 퍼센트입니다. 전체 순위는 육 등입니다만 게임 수가 부족해서 그런 거고, 승률은 전체 사 티어에서 일 등, 게다가 조별리그 돌파 이후에도 팔 강, 사 강에서 모두 승리를 하면서 결승에 진출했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사 티어 굉장히 최강의 면모가 아닌가 하는 그런 선수가 알에스 선수예요. 조별리그에서도 당연히 몬스터 선수를 상대로 승리를 했던 경험이 있지만 결국에는 몬스터 선수가 아, 엔다이 선수를 잡아냈던 걸 보면 조별리그 성적은 의미가 없다. 결국에 이 단판, 종최라는 단판 리그에서 한 번의 승리가 정말 중요해서 어떻게 될지 승패는 모른다는 겁니다. 자, 일단 피피가 나왔어요. 음. 뭔가 이슈가 있었던 것 같아서 피피가 나왔는데, 어, 요거는 뭐 개인적인 이슈라서 뭐 따로 소식이 없으면은 풀리는 대로 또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직까지는 피피가 유지되고 있는 상황에 하고, 어, 왔어요. 자, 조, 자, 죄송하진 않아요. 지금 몬스터 선수는 죄송하진 않아요. 조심, 조심하랍니다. 지금 조심하라고. 지금 나 약간 손에 땀 닦고 왔다. 전판에 내 경기력 봤냐? 조심해라. 자, 조심해라 외쳐주고 있고, 오케이님 어서오세요. 오케이님, 내가 방송을 하는데 여덟 시부터 했는데 지금 두 시간이 지나고 나서야 온다고? 정말 실망을 감출 수가 없네. 자, 오버풀 선택하고 있는 알에스 선수. 오늘 엔다이 선수는 토스전은 구투 출발을 많이 했는데 알에스 선수는 일단 오버풀 스타트 해주고 있습니다. 나다님, 호식님 어서오세요. 음, 과연, 어, 잠깐만, 몬스터? 야수의 심장을 가진 사나이? 다시 한번 십이 앞마당 시도해주고 있거든요, 몬스터. 근데 저그가 오버풀이란 말이에요, 오버풀. 이거는 만약에 드론 서치 할 수 있다. 어, 음, 죄송합니다. 음, 굉장히 열중했는데 포지를 바로 지었어요.
자, 포지 지었어요. 안 돼라고 몬스터 선수, 몬스터. 근데 다행이에요. 지금 뭐, 이게 제 생각에는 거의 맞춤이거든요. 오버풀 맞춤으로 하는 포지 더블이에요. 서치도 안 가고 그냥 오버풀 찍고 해서 해도 이렇게 되거든요. 이런, 이 상태에서 그냥 바로 넥포지 하면, 넥캐논 하면 됩니다. 진짜 바로 하면. 이거 그냥 오버풀 맞춤이거든요. 캐논만 바로 지으면 돼요. 캐논만 바로 지으면 돼요. 확인누님 어서오시고요. 아니, 드론으로 봤거든요. 이거 링 바로 뛸 수 있기 때문에 캐논을 바로 짓는 게 중요합니다. 몬스터 선수. 이거 오버풀 맞춤 빌드입니다, 지금. 자, 캐논 지금 딱 지었죠? 이러면은 못센까. 잘 지었어요. 지금 오버풀 맞춤으로 빌드 잘 타줬고, 캐논 이후에 서치 드론 오는 거 봤기 때문에 일곱 시인 거 어느 정도 짐작하고 probe 서치 갈 수도 있고요. 알 선수는 지금 투 hatchery 이후에 가스를 올렸습니다. 삼 hatchery가 아니라 가스를 올리면서 일단 변수를 만들어주고 있는 모습이고, 오, 근데 뭐죠? 아니, 선가스? 일단은 게이트보다는 가스를 먼저 올리는 선택을 한 몬스터 선수인데, 이렇게 되면은 생각할 수 있는 거는 일단 공일업을 좀 빨리 찍을 생각인 것 같은데, 아, 투스타? 선가스 투스타? 전판도 혹시, 전판은 선가스는 안 하시긴 했는데 일단은 지켜보겠습니다. 전판에서도 사실 투스타를 하셨기 때문에 또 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투 hatchery에서 가스 파면서 아홉 시 쪽 가스 멀티에 삼 hatchery 가지고 있는 아레스 선수인데, 이러면 그냥 lair를 좀 땡기면서 뭔가 테크 위주로 플레이를 해주겠다는 생각인 것 같고, 자, 투파는, 아, 이게 빌드가, 이게 몬스터 선수만의 빌드가 있나 보네요. 일단은 투파 없이 넥서스로 일단 뚫었습니다. 넥서스로 뚫고, 어, probe 찍어주면서 이제 바로 코어 지어줘야겠죠. 여기, 어, 히드라? 가스를 좀 빨리 파서 lair 쪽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좀 해봤는데, 일단은 투링 이후에 정찰을 허용하지 않고 히드라덴 올려주고 있어요. 뭐 구칠삼 쪽으로 가닥을 잡을지. 자, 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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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어 지었고, 과연 몬스터 선수 테크가 그래도 음, 뭐 느리진 않기 때문에 과연 이 히드라를 상대로 수비를 성공을 해낼지. 아레스 선수도 어, 히드라를 좀 과하게 찍다가 또 막히면은 게임 또 어질어질 하거든요. 좀 더 지켜봐야 됩니다. 자, probe로 계속해서 서치 노려주고 있는데 입구를 잘 막아놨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상대 의도 파악하기가 쉽지 않은 몬스터 선수. 이러면서 볼게요. 근데 이거 투스타 올리면 난리 납니다. 사실 뭐 본 게 없는데 지금 만약에 투스타, 어 근데 투스타는 아닐 것 같은 게 공업은 찍었어요. 일단 지상공업 찍었고, 아하, 역시 공업 빨리 찍으면서 발질이에요. 일단 공업이 빠른 발질인데, 이게 공업이 빠른 게 의미가 이제 히드라로 압박을 했을 때 히드라로 포지를 깨면서 운영을 하는 저그가 많은데, 이게 선가스로 공업을 땡겼다는 거는 히드라가 깨기 전에 공업이 완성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몬스터 선수 입장에서는 앞에를 내주더라도 게임을 기분 좋게 가져갈 수 있고, 아레스 선수가 생각한 방향과는 게임이 또 다르게 전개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이러면서 사 게이트 공발질, 이거 방심하다가는 골로 갈 수도 있는 게 너무나도 잘 째져 있기 때문에 사 게이트 공발질 훅 들어갈 수 있거든요.
근데 캐논을 건설을 타이밍을 또 봐야 돼요. 히드라가 이제는 찍을 거기 때문에 overlord larva를 쓰긴 써야 됩니다. 자, larva 써주고 있고, 본진 larva, 앞마당 larva 다 썼고, 아홉 시 쪽 hatchery의 유무는 아마 모르지 않나 싶은데, 예, 그러니까 이게 그 선공업, 공업 개땡길 때도 선가스를 하더라고요. 어, 어, 근데 일단 배제 안 하고 two photo까지 지어주고 있고, 아니 근데 몬스터 선수가 사실 자꾸 저 풀리그 뭐 성적에 꼴찌다 하는데, 저 히드라 봤어요. 성적이 꼴찌다 하는데 뭐 플레이에서 사실 흠잡을 건 없어요. 잘하고 있습니다. 군더더기 없고, 어, 전판에도 그랬고 이번 판에도 그랬고 본인이 원하는 그림으로 게임 운영은 잘 준비해주고 있고 사 캐논까지 뭐 적절한 타이밍에 지어주고 있다는 생각이 들고, 이러면서 바로 찍고 zealot만 꾸준히 찍을 수 있는 상황이 나오면 되는데, 아, pylon 방금 뚫렸고 하나 더 뚫어줘야겠죠. 앞마당 가스도 안 파고 있거든요. 이거 앞마당 가스도 안 파면서 zealot 한번 땡길 거예요. 이건 알에스 선수가 overlord로 이 의도를 모른다면 히드라를 만약에 소수만 찍고 앞에를 깨면서 만약에 운영을 해야겠다. 아, 히드라 지금 사업 안 됐는데 괜히 한번 들이댔다 절었고, 이거는 히드라를 어중간하게 뽑다가 밟힐 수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상대의 의도를 좀 파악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일단은 구칠삼은 큰 이득을 거두기는 어려운 상황은 맞아요. 사 캐논 완성됐고 zealot이 꾸준히 찍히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여기서 이제 아레스 선수의 선택이 중요한데, 이 한 부대에서 때리면서 뒤에서 히드라를 모으냐, 드론을 찍으면서 운영을 준비하냐인데, 아직까지는 larva에서 나오고 있는 건 히드라예요. 공업 벌써 됐죠? 육 분 삼십 초인데 공업 벌써 됐고, 아니 이거 드론 째고 가다가 따라가다가는 밟힐 수도 있기 때문에 사실 히드라 선택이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테마카가 늦거든요. 앞마당가스도 안 파면서 zealot 위주로 플레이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이게 몬스터 선수가 결국에는 히드라가 들어올 때 zealot과 함께 반응해주면서 캐논으로 수비만 해낼 수 있다면 바로 공발업이 벌써 됐어요. 자, 아레스 선수 계속해서 히드라인데, 분명히 이거는 자, 의도는 어느 정도 알고 있어요. 왜냐면 커세어의 모습도 안 보였고 그냥 노스타 공발질은 아는데, 그렇기 때문에 templar archive의 타이밍을 체크하기 위해서 overlord를 지금 찔러 넣고 있거든요. templar archive 타이밍을 보면서 무리하지 않고 히드라를 뒤에서 지금 계속 꼭 모으다가 templar 전에 한 타이밍을 노리는 그런 그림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아레스 선수. 몬스터 선수는 요거를 파악할 수가 있는지 히드라를 모으고 있는지를 모르거든요. 이게 드론을 째는지 히드라를 째는지 아직까지 모르고 있는 몬스터 선수이기 때문에 이제는 포지에서 방어를 찍었지만, 오, 캐논 더 짓는 거 좋아요. 어느 정도 냄새를 맡은 것 같고, 이제 templar가 나오는 게 저그의 공격 타이밍이 될 거거든요. 몬스터 선수가 거기에 맞게 zealot과 캐논을 적절하게 준비를 해놓을 수 있는지가 싸움이 될 것 같은데, 야, 칠 캐논? 자, 일단은 칠 캐논? 이거는 봐야, 어, 일단 overlord 하나 잘라주는 것도 지금의 저그 입장에서는 굉장히 귀찮은 일이 될 수 있고, 어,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templar 타이밍 전인데 들어가는데 zealot이 많긴 하거든요. 캐논도 칠 캐논까지 짓고 있고, zealot이 많긴 한데 히드라 개드라 개드라.
Cannon 추가적으로 완성되고 있고, 아, Zealot 그래도 한 번씩은 달려들어야 되지 않나요? 한 번씩은? 아, 이거 뚫리는 그림인데요. 뚫리는 그림인데요. 알에스! 알에스 히드라! 계속해서 뚫리는 그림, 아, probe까지 나옵니다만 High Templar 아직 준비 안 됐고 Zealot 다 죽었고 삼 cannon밖에 안 남아있어요. Zealot이 너무 적극적으로 싸워주지 않은 것 같은데 후속 히드라 계속해서 뛰어와 주면서 cannon에서 불이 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Templar 전 타이밍을 정확하게 노려주면서 지지! 알에스 선수! 아, 이게 개드란가. 이게 개드란가. 프로토스 입장에서는 약간 억울할 수 있는 게임이에요. 프로토스가 도대체 뭘 잘못했나요? Templar 타이밍이 조금 늦었다는 것밖에 잘못한 게 없습니다. 하지만 알에스 선수는 그 빈틈을 정확하게 찾아 찔러 넣으면서 어, 몬스터 선수가 이제 반전을, 몬스터 선수의 반전을 잠재우면서 알에스 선수가 결국에 승리를 가져옵니다. 자, 오늘의 종족 최강전 결국에는 어, 저그팀의 엔다이 선수, 포트 선수의 선봉 일 kill, 그리고 엔다이 선수가 중간에서 무려 삼 kill, 그리고 알에스 선수의 깔끔한 마무리까지 해주면서 저그팀이 사 tier 종최 우승 가져가 줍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다른 참여해주신 분들, 테란 토스분들도 너무 감사드리고, 자, 시청해주신 분들도 감사하고, 상품은 제가 따로 증정해드리면서 다음 방송 있을 때 또 만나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감사드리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방송 종료합니다. 안녕.